화창한 오후, 오랜만에 피크닉에 나온 듯 이슬 씨 신이 났는데요.
올 때가 됐는데.
누굴 기다리나 봅니다. 아하, 남자친구와 데이트였군요.
오!
아, 자기 미쳤어 진짜?
아니, 다짜고짜 미쳤냐니요?
사람들이 알아보면 어쩌려고 이래. 자, 빨리 이거 가려.
아니, 나도 이런 데서 이런 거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.
하, 진짜 내가 자기 때문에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. 다 자기를 위해서니까 덥고 좀 그래도 좀만 참아.
싫어! 답답하단 말이야.
아, 진짜 왜 그래. 안 돼. 그래서 조금만 참고. 아씨, 자, 안 되겠다. 자, 우리 이거 다 접자, 접.
어?
따라와.
남들 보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것인지 매번 데이트 때마다 이런 음침한 곳에만 찾아다니니 이슬 씨 기분 좋게 데이트 나왔다가 오히려 기분 망친 듯한데요.
어때? 여기가 훨씬 좋지?
근데 여기가 대체? 아, 스크린 골프장이었군요.
맨날 골프만 치자 그럴 거야? 내가 좋아하는 것 좀 하면 안 돼?
미안해. 내 마음 좀 이해해주라.
이해해줘야 하는 그 속사정이 뭔지, 혹시 골프를 잘 쳐 뽐내고 싶어 그런 것인지. 어랍쇼.
지금 야구해?
보다 못해 이슬 씨가 나섭니다. 아니, 이 정도 실력이면 골프 데이트를 고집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.
그립 다시 잡아봐. 응, 잡았어?
어, 꼭 잡았어.
아, 오호라, 이런 이유였나요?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유도하는 걸 보니 이거 이거 민호 씨 엉큼한 구석이 있었습니다.
뭐로? 그럼 오빠 스윙 한번 해. 알겠지?
아, 알겠어.
그런데 그때 누군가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는 민호 씨. 갑자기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한데
얼른 나가자.
어?
어?
갑자기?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뭐야? 갑자기 오빠 왜 그래?
아, 빨리 가고.
뭔가에 쫓기듯 급히 골프장을 빠져나오던 그때 누군가 이들을 딱 막아섭니다.
맞죠? 맞네. 혹시 이슬 씨 맞죠? 와, <laughs> 시간 괜찮으면 저랑 차 한 잔만 할래요?
아, 절대 안 돼요. 할 말 있으면 나한테 말해요. 예? 우리 이슬이는 절대 못 만나요.
이슬 씨에게 접근하는 이 남자는 누구죠? 여자친구를 숨기려는 남자와 그런 남자를 긴장하게 만드는 또 다른 남자. 이들을 둘러싼 기막힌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. 참으로 영문 모를 데이트를 즐기고 돌아온 그날 밤.
들어가.
오빠,
어?
라면 먹고 갈래?
라면? 아이, 우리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빠르지 않아?
아, 무슨 생각하는 거야, 진짜. <laughs>
아, 아니, 나는 뭐 그냥 그렇다 얘기는.
완전 웅큼해, 어?
엉큼한 건지 순진한 건지 진짜 라면을 끓여 손수 이슬 씨 코앞으로 갖다 바치는 민호 씨.
이거
고마워. 오빠도 빨리 먹어.
그런데 민호 씨는 지금 라면보다 이슬 씨 입술에 정신이 팔린 듯한데요. 그러다 이슬 씨 얼굴 닳겠어요.
내 입에 뭐 묻었어?
이때다 싶은 민호 씨, 입술에 자석이 붙은 듯 이슬 씨에게 다가가는데 그렇게 첫 키스의 역사가 이루어지려던 바로 그때, 에이, 누가 이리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것인지
이슬아, 나 갈게.
무슨 연락을 받았길래 이런 걸까요?
문단속 꼭 잘하고, 어? 알았지? 갈게.
갑자기? 오빠! 오빠!
무슨 큰일이라도 난 건지 정신없이 집을 나서는데 그가 불이 나게 달려간 곳은 같은 아파트의 다른 층수 아닙니까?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게 한두 번 와본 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.
야, 너 좀 늦는다. 어?
아니, 이 사람은 얼마 전 이슬 씨에게 추궁되던 그 남자 아닙니까?
넌 안 되겠다, 오늘. 엎드려. 엎드려!
그런데 이 남자는 다짜고짜 민호 씨에게 왜 엎드리라고 하는 거죠?
야, 너랑 레벨이 안 맞는 여자 사귀려니까 막 정신이 오락가락하지? 어? 아무리 정신이 오락가락해도 계산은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냐, 어? 내가 넣으라는 돈 왜 액수가 안 맞지? 어? 그 오락가락한 정신 내가 좀 차리게 해줘?
뭐 어떻게 할 건데요?
뭐 어떻게 할 건데요? 이렇게 할 건데요? 미녀 프로골퍼 이슬. 알고 보니 동거하는 내현남 있다. 골프 훈련은 뒷전. 알고 보니 문란한 사생활.
아, 이슬 씨가 프로골퍼였군요. 그래서 지금 공인인 이슬 씨에 대해 괴소문을 퍼뜨리겠다 협박하는 겁니까?
퍼지는 거 한순간이야. 그러면 네 여자친구 인생 어떻게 되게요?
이 남자 협박 때문에 지금껏 숨어 다녔군요.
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? 안 건드린다는 조건으로 내 집에 들어온 거잖아요. 다른 건 다 참아도 이슬이 건드리는 건 절대 못 참아요.
하, 요거 봐라. 야, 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? 어?
자칫 이슬 씨의 선수 생활에 치명타를 입힐까 민호 씨는 이슬 씨를 지키려 이토록 당해왔던 것입니다.
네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? 물을 말아! 뒤져! 이씨.
다음 날
이 차가 이번에 저희 나온 신차입니다.
이야, 차가 아주 그냥 맨들맨들 삐까번쩍하네. <laughs> 사장님, 이거 한번 타봐도 되죠?
네, 그럼요.
오.
자동차 매장에 민호 씨를 대동하고 나타난 박병서.
이야, 차가 아주 그냥 멋있다.
갑자기 새 차를 뽑으려는 게 왠지 불안합니다.
우.
또 민호 씨를 괴롭힐 목적인 듯한데
야, 이 차 너무 잘 어울리네, 나랑. 사장님, 이 차 여기서 가장 비싼 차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
오케이. 자, 그럼 이 차로 계약할게요.
급기야 서류에 시원하게 사인하고 비싼 고급차를 앉은 자리에서 덜컥 계약하고 맙니다.
네, 되셨습니다. 사장님, 결제는 어떻게...
결제요? 아, 이슬 씨한테 좀 도와달라고 전화를 해야 되나, 내가? 아, 카드로 할게요, 카드로. 한 5년 할부 되나요?
아, 그럼요. 당연히 됩니다. 네.
돼요? 되면 안 돼.
잠시만요.
결국 대놓고 돈 뜯긴 민호 씨. 칼만 안 들었지 강도가 따로 없네요. 매일이 살얼음판 위를 걷듯 불안한 생활이 연속이던 어느 날.
또요? 아, 그러니까, 그런 게 아니라요. 아, 이제 더 이상은 진짜 돈 나올 데가 없어서 그래요. 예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이것도 박병서의 협박 전화 같은데 갑자기 끊긴 전화에 기겁하며 민호 씨가 쫓아온 이곳은 스크린 골프장입니다.
이슬아.
오빠. 오, 왔어. 어떻게 골프 좀 잘 치나? 아, 난 영 적성에 안 맞네 이게. <laughs>
이슬아, 넌 나가 있어.
아, 왜 그래? 우리 프로님한테 개인 레슨 좀 받으려고 그랬는데, 어?
우리 이슬이는 안 만나기로 했잖아요. 저랑 얘기해요, 저랑.
에이. 우리 둘이 무슨 얘기를 해?
뭐해? 빨리 나가.
아니, 프로님! 아니, 한 수를 알려주셔야지.
이젠 하다하다 이슬 씨까지 인질로 잡다니.
뭐? 어?
갈수록 협박의 수위가 높아지니 이거 큰일입니다.